구독자 여러분, 잘 지내셨습니까? 오늘도 말씀 듣는 자리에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지구와 태양계 창조에 대한 말씀을 성경에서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. 옛날에는 모든 것을 지구 중심으로 천체를 이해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요, 고대 천문학자, 희랍의 천문학자 히파르커스와 그보다 한참 후 사람인 프톨레마이오스는 별을 다 셌다고 적었는 걸 읽어봤습니다. 그래서 이 히파르커스는 천 몇 개를 셌더라고요. 물론 항성을 셌다는 겁니다. 프톨레마이오스는 히파르커스보다가 백 년인가 그 이백 년인가 후의 사람이거든요. 프톨레마이오스는 거기보다 스물여섯 개를 더 셌더라고요. 히파르커스가 세는 숫자보다. 제가 그 숫자를 지금 기억 못해서 말씀 못 드렸지만은 이게 전해오는 그들이 세었다는 항성의 수인데요. 일천 개를 좀 넘은 것 아닙니까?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별들은 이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은하계 별들 뿐이라고 합니다. 대체적으로 지구에서부터 일천 광년 떨어진 곳의 별들만 사람들이 눈으로 관찰할 수 있다 그래요. 그런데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이 은하계는 우리 사람들이 여름에 잘 쓰는 한국 사람들이요, 밀짚 모자 두 개를 마주 엎어놓은 모양이라고 하는데요. 그 직경이 십만 광년이 좀 넘고 이 가운데 높이, 밀짚 모자니까 가운데가 둥그렇게 높지 않습니까? 그 높이 두께가 일만 오천 광년이 넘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천문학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은 문외한인데 이렇게 말해도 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은하계 중심부에서 이만 팔천 광년쯤 떨어진 곳에 오리온의 팔란에 우리 태양계가 있다고 했네요. 은하계 중심자리와 가장자리 중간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한 삼만 광년 떨어진 곳에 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그런데 창조주께서는 은하계만 아니라 우주의 모든 별들을 창조하시고 그 이름을 다 부르신다고 시편 백사십칠 편 사 절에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에도 만상을 창조하시고 수요대로 창조하시고 그 이름을 다 부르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이 수요대로 창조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창조하셨다는 뜻이죠. 내가 몇 개를 창조하겠다 하고 창조하신 건데 능력이 강하기 때문에 하나도 빠진 것이 없다고 그랬거든요. 우리 사람들은 계획을 해놔도 빼먹기도 하고 이거 좀 더 해야 되겠다고 고치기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을 하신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계획한 수요대로 다 창조하신 것이거든요. 그것도 이름을 다 부릅니다. 우리 사람들은요, 자녀들이 한 열한 명 되면은 아이들 이름을 부르다가 막 헷갈려요. 저도 제 아들 이름하고 손주 이름하고 가끔가다 헷갈리게 부를 때가 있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거 다 창조하시고 그 이름을 다 부르십니다. 그 수천조에 되는 그건 말이죠. 그보다도 훨씬 많죠. 창세기 일 장은 지구와 태양계 창조의 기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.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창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. 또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비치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추게 하시며 주야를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두움을 나누게 하시니라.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. 그렇게 이제 기록되어 있는 거 우리들이 봅니다. 그런데 이것은 창조주간, 창세기 일 장에 있는 창조주간의 넷째 날에 하늘에 두 큰 광명을 만드셨다는 기록입니다. 그것을 태양과 달이라고 믿죠. 하늘에 사람들이 보는 두 큰 광명은 태양과 달입니다. 또 별들을 만드셨습니다. 이 별들은 태양계의 별들입니다. 우주의 별들은 이미 창조된 것을 지구를 창조할 때 새벽 별들이 노래한다고 하는 욥기 삼십팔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아마 지난번에 한 것 기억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넷째 날 두 광명과 첫째 날 빛은 같은지 다른지 많은 사람들이 논의하고 있습니다. 성경에 분명하게 계시되지 않은 것은 우리가 추측할 때에는 위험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빛은 같지만 창조된 것은 다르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창세기 일 장을 설명할 때 이거 자세히 설명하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것은 빛이라고 하는 것은 같아요. 그러나 두 큰 광명, 광명체는 좀 빛하고는 다르죠. 십육 절 마지막에 한글 성경에는 또 별들을 만드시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원문에는 만드시고가 없습니다. 그냥 별들을 하고 말이 끝납니다. 그러니까 문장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번역하는 사람들이 창조 만드시고 라고 기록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창조를 기록하는 장면이니까요. 우리는 성경은 성경이 해석하는 원칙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. 그래서 시편 백삼십육 편 칠 절로 구 절을 읽어보면 이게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의 해석을 찾는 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. 성령께서 이끌어 주실 것이거든요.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여기 보니까 해와 달과 별들은 그 주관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. 해는 낮을 주관하고 달과 별들은 밤을 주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드시고가 아니고 별들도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, 이렇게 해야지 시편 백삼십육 편 구 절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죠. 이 말씀도 광명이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신다고 설명하면서 별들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넷째 날에는 태양계를 만드셨다고 나는 믿습니다. 이 태양계에도 별들이 있잖아요. 다시 다음에 또 이 얘기할 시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, 하나님께서 태양계를 만드시고 이 땅에 사람을 만드셔서 그 빛 속에 살게 하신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. 그래서 전도서 십일 장 칠 절에 보면은요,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우중충한 날이 좋습니까? 해가 나서 찬란하게 빛나는 날이 좋습니까? 물론 여름에 너무 뜨거우면은 아이고 좀 구름 끼어서 그늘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갈는지 모르지만은, 그럴지라도 빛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. 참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모릅니다. 제가 테네시에 갔는데요. 거기에 가면은요, Lost Sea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. 잃어버린 바다, 그런 뜻이지요. 관광하러 사람들이 가는데요. 거기에 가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 이백 피트 지하로 내려가 가지고 그 안을 구경을 하는데 칠백 피트 아래 가면은 호수가 있어요. 호수에서 배 타고 호수 한 바퀴 돌고 그렇게 나오는 경험을 했는데요. 거기에서 이백 피트 내려가 가지고 한참 가니까 굉장히 넓은 광장이 나와요. 그 동굴 안에. 그런데 다 불을 켜놨죠. 그런데 안내하는 사람이 그 광장 있는 데 가더니요, 불을 딱 껐어요. 뭐 그것이 한 일 분쯤 됐는지 모르겠는데요. 제가 어두움이 무엇인지 그때 알았습니다. 바로 내 앞에 흰옷 입고 있는 사람도 눈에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사물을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시고 넷째 날에 광명들을 창조해가지고 그 광명들이 이 빛을 관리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빛 아래서 이런 것들을 다 보는 건데요. 그래서 넷째 날에 이 태양계를 만드시고 태양계 안에 행성들을 만드셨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별들을 만드시고라고 하는데 붙였죠. 그러니까 넷째 날에 별들을 만들었다는 것은 태양계 별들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서 저는 이 넷째 날에는 태양계를 창조하셨다고 그렇게 믿습니다. 이 태양계 별들은 제가요, 초등학교부터 대학 다닐 때까지 들은 소리는 수, 금, 지, 화, 목, 토, 천, 해, 명 해서 아홉 개의 행성이 있다, 그렇게 했거든요. 그런데 몇 년 전에 명왕성은 행성이 아니라고 판정해 놔서 지금은 일곱 개뿐입니다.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죠. 행성들 주위를 돌아가는 위성들, 우리가 한국말로 달별이라 그러죠. 위성들도 있고요. 그것뿐만 아니라 또 많은 소행성들도 있고요.
혜성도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다 넷째 날에 창조하신 것이죠. 여러분들 성경에 기록한 것을 저는 그대로 믿고 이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이 말을 신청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는지 모릅니다. 제가 어떻게 할 도리가 없죠. 그래서 저는 믿기 때문에 이 말씀을 담대히 말합니다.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됐죠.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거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거로 또한 말하노라. 그래서 저도 성경에 기록된 것을 믿는 거로 말합니다. 히브리 십일 장 삼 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. 여러분들께서 성경을 보시면서 성경에 기록된 천문학적 사실들도 찾아보시면은 재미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렇게 많은 우주를 창조하신 광대하신 하나님, 그분을 인하여 감사하면서 경배하는 믿음을 가지도록 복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